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신규 삼성던전 비극의 대저택 공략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스 공략은 어려운 점이 없고 몇 가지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던전 공략하기 전에 어떤 아이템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비극의 대저택에서도 일단 변신이 나옵니다. 질주 변신, 더스크 그림체이서라고 해서 말이 나옵니다. 말. 이미 저희 길드에도 몇 분이 드셨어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백전노장의 천명장갑, 세트 장갑들이 좀 나오고요. 신탁사제까지 해서 세트 장갑 4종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망토가 나오는데, 이제 명중과 스킬 재사용 속도가 들어가 있는 망토, 거기다 만화재생까지 있죠. 일단 PVP까지 고려를 한다면 명중이 들어가 있는 망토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망토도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궁 지팡이 계열에서 좀 많이 사용할 법한 망토가 나왔죠. 공격거리 증가. 이게 강화가 0일 때 벌써 7%예요. 그래서 공격거리 증가, 그리고 속박 적중, 피해량 경감. 딱 속박 적중까지 정말 장지에 딱 맞춤입니다. 그리고 이제 목걸이는 추가 공속이랑 회피가 들어가 있어서 원거리랑 마법 회피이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아무래도 그 가죽 계열, 그러니까 뭐 장궁, 석궁 뭐 이런 계열에서 많이 쓰는 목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반지, 성기사의 헌신 반지, 이게 이제 8강 이상 기준으로 했을 때 투지가 4에 지혜가 3 붙어서 상당히 많이 붙고 거기다가 명중까지 붙거든요. 그래서 PVP까지 고려하면 이 반지가 상당히 괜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봤을 때는 이 반지와 그리고 망토 두 가지, 요렇게가 세 가지는 좀 많이 노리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목걸이 같은 경우에도 뭐 이제 공속을 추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원하는 옵션일 수도 있다. 근데 대신 스탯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죠. 어쨌든 이제 여기서는 이제 변신, 그리고 망토 두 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반지까지 해서 한 4개 정도를 노려볼 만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공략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던전에 들어오면은 이렇게 거울이 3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왼쪽 거울이 먼저 활성화되어 있죠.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가면 다른 지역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두 명이서 저희가 같이 들어갔죠.
아, 잡고 온 거예요?
근데 내 위치랑 여기 들어간 길드원 위치가 다르죠. 그래서 여기에 한 8개 정도 아마 통로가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서 서로 다른 지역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아군들하고 같은 데서 다 만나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그 부분을 잘 파악해야 되고, 이 중간에 보스가 있는 데까지 올라가려면 그 계단이 있는데 계단이 좌측으로 돌아야 입구가 보입니다.
흩어지는구나.
우측으로 돌다 보면 계단을 지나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좌측으로 돌아주시는 게 좋고, 여기 이렇게 각자 들어왔는데 다 위치가 다르죠. 그러면 같이 돌면서 좌측으로 들어가시면 입구가 보일 겁니다. 계단 입구가.
이게 다 랜덤으로 들어가는 거구나.
그래서 이렇게 계속 왼쪽으로 돌아가죠. 시계 방향으로. 그러면 여기에 올라가는 길 보이죠? 요 문. 그래서 우측으로 오면은 이렇게 해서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좌측으로 가야 요 문이 보입니다. 그러면 문 입구를 지키고 있는 정의 경비병이라고 있습니다. 얘를 잡으면 문이 열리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올라가시면 되고요.
이 정의 경비병만 잡으면 되네. 문 앞에 있는 애.
그 다음에 여기 진입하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가셔가지고 첫 번째 있는 입구에 있는 요 궁병 얘를 잡으시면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다른 데 여러 개의 문이 있는데 이쪽으로 가시면은 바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문이 열렸죠. 그러면 다른 거 안 잡고 바로 올라가셔도 돼요. 저는 이제 한 마리 거의 다 잡아서 얘만 잡자 이렇게 한 거고요.
아, 이게
혹시나 죽으면 다시 올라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신 뒤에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점프를 한번 하셔야 돼요. 점프를 안 하셔가지고 여기 걸릴 수가 있거든요. 여기 걸리면은 다시 또 내려갔다 걸어와야 돼.
야, 이거 점프 한번 안 하고 내려오면 리더형님처럼 걸린다.
근데 다행히 이제 힐러는 땡기는 스킬이 있잖아요. 그래서 사용하지 않는 땡기는 스킬로 이거 땡겨가지고 넣었습니다.
잠깐만, 이거 땡기는 거 있나?
근데 이게 번거로우니까 한번 점프해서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수목의 기사 보스는 중간에 사람을 땡깁니다. 그러면 땡기고 나서 여기 속박을 걸어버리거든요. 그리고 한 세 대를 때리는데 한 대 한 대가 엄청 세요. 그래서 세 대 맞으면은 죽는 캐릭터들이 속출합니다. 여기 땡겼죠. 근데 이렇게 해서 파괴하는 방법은 밀어버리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밀거나 이런 CC기를 넣어야 되는데 이게 타이밍을 잘 맞추셔야 돼요. 타이밍을 좀 늦게 맞추면 얘가 무적이 걸려가지고 CC기도 안 먹혀요. 그래서 누구를 땡기잖아요. 땡기자마자 밀어줘야 돼요. 그래야지만 땡기자마자 밀어주거나 아니면 땡기자마자 CC를 걸던가 그렇게 해야지만 괜찮습니다. 이때 봐요. 늦게 했죠. 늦게 하니까 이제 안 먹혀 CC기가.
아하.
보셨죠? CC기가 안 먹혀.
CC가 안 들어가지? 미는 거밖에 안 되나 봐.
예, 미는 거밖에 안 되는 거 아니고 다른 건 다 되는데 늦게 때린 거예요.
그리고 CC 넣는 타이밍이 있어, 보니까.
늦게 때리면 얘가 CC기가 안 통해.
얘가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해야 돼. 조금 지나면 얘가 무적 걸리는 것 같아.
지금 CC 걸렸죠?
처형을 집행한 다음에 땡겨오죠?
지금. 그래.
이때 시시기, 미는 거 이런 걸 해야 돼요.
지금 스턴을 걸어야 되는 거야.
안 그러면 얘가 타이밍을 못 맞추면 무적이 걸려가 더 이상 안 되거든요.
안 살아나는데.
그러면 한 명이 죽는 거예요. 그냥 힐하면 살긴 사는데 정말 아슬아슬합니다.
지금.
그래서 저것만 주의하면 됩니다. 땡겼을 때 밀어주거나 CC기를 걸어준다.
이게 조금 늦게 밀면 안 되는 거라.
자, 이거는 주고 나서 바로 부활해도 돼요.
왜 부활이 안 돼?
왜냐면 이게 안 떴죠. 뭐 활성화됐다 이런 게 안 떴죠. 이게 왜냐면 다시 첫 번째 위치로 가거든요.
아, 원래 입구구나. 맞다, 맞다, 맞다.
그리고 이제 우측으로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어.
거울로 들어가면 요렇게 두 개의 분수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 두 개의 분수를 하면 문이 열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분수를 하나씩 열면 되고, 이때 주의할 것은 6명이서 3명씩 짝을 이뤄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이 열리고 나서 좌우로 가가지고 같이 헤쳐나가야 되는데 6명이 한 곳으로 가면 거기서 하나 분수를 하고 또 반대쪽으로 와서 또 하고 이렇게가 또 한참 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3명씩 이동을 하면 쉽게 공략할 수 있습니다.
아니야, 3번이 <laughs> 힐러, 1, 2, 3이 힐러잖아. <laughs> 힐러가 두 명이잖아.
그래서 저희는 힐러 2명 팟으로 길드 팟으로 들어가서 힐러 1명씩 끼고 3명이서 갔습니다.
아, 이렇게 가면 되겠다, 이렇게. 우리 1, 2, 4번. 여기, 여기.
그래서 양쪽 분수를 활성화시키면 하나의 문이 열리고 양쪽에 이렇게 길이 생깁니다.
지금 성령.
그러면 저희는 이제 3명씩 갈라가지고 갔고요.
최대한 안 밟아야 돼.
요 가면서 여기 꽃이 있죠. 이 꽃의 주변에 빨간색 여기를 밟으면 이렇게 피가 깎입니다.
아, 조금만 밟아도 피 확 깎이네.
그럼 여기 첫 번째 들어가가지고 정원의 분수를 활성화시킵니다. 반대에도 마찬가지로 분수가 있거든요.
두 명.
그래서 활성화시키고 여기서 이제 몹을 잡고 있다 보면 반대에서도 동일하게 활성화시키면 이렇게 문이 열립니다. 그러면 또 이제 진영으로 들어가는 거죠. 만약에 한 팀이 6명이 다 이쪽으로 왔다. 그럼 여기 깨고 반대 가서 또 해주면 첫 번째 문이 열리는 거라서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분수 활성화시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몬스터를 잡습니다. 요 열릴 때까지.
거기 아직 못 열었어?
왜냐면 저쪽이 같이 열어주면 되는데 우리가 좀 빠른 거죠. 저쪽은 아직 못 열었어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거고요.
일단
기다리면서 몹을 잡고 있었고요. 저쪽에서 분수를 활성화시키면 이제 문이 열립니다.
근데 이걸 나눠서 안 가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해야 되니까 엄청나게 오래 걸리겠죠.
이거 하나 더 열려야 되는 거 아닌가? 이게 끝인가?
저쪽이 몬스터를 잡다고 조금 걸렸나 봐요. 그래서 시간이 제법 걸려가지고
하나 더. 여기 열리는 거 아니었어? 그래, 열리나 보네.
지금 이제 열렸어요. 저쪽에서 분수를 좀 늦게 활성화시켜가지고 좀 늦게 열렸습니다.
저쪽에 이제 안
그러면 이제 저희는 와서 여기 입구에 왔죠. 이쪽에는 지금 모르고 여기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가지고 문 열려가지고 일로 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 몹을 자나?
이제 안 잡고 오시면 됩니다.
거기, 아니, 거기 옆에 열렸잖아.
이렇게.
글로 빠져나오라니까. 그 문 열린대. 우측에. 그냥 뛰어, 뛰어. 거기, 그렇지. 캐로로님, 간대. 거기. 리노 형님, 그거 안 잡고 와도 돼. 안 잡고 와도 돼.
자, 그러면 여기 처음에 입구로 온 데인데 여기 와 있죠. 여기 두 번째 정예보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 고고.
두 번째 정예보스는 이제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피를 빼는데 밑에 꽃을 활성화시켜서 피를 빼는데 여기 가운데 꽃이 있어요.
가운데 꽃 나오면은, 가운데 꽃 나오면.
그래서 근거리 격수들이 가운데 붙으면 피가 계속 깎이는 효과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따라오나?
그래서 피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게 밖으로 빼려고 했는데 얘가 안 움직이더라고. 가운데 그대로 있더라고. 그래서 패링 잘 하시면서 피 관리를 잘 하면서 잡을 수밖에 없어요.
리노 형님이 바깥으로 와서 걔 사슬로 당겨봐요. 당겨지는 거.
당겨지지 않고 밀어지지도 않더라고요.
아, 쟤 안 움직이는가 봐. 가운데서.
그래서 얘는 특별한 공략 없이 패링만 잘 하시면서 그냥 잡으면 됩니다.
오우씨.
얘는 그 부르 패링 같은 게 나오면은 패링 실패하면 가운데로 끌어들여 가지고 요 꽃으로 당기거든요. 그럼 이제 피가 깎이겠죠. 그걸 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럼 빨리 흩어져 가지고 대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이 조금 그 뭐라고 하지, 패링 타이밍이 좀 빠르거든요. 원 보이면 바로 패링 하셔야 돼요.
이게 뭐지? 아, 자는 거야?
그래서 재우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땡길 거예요. 패링하고. 저도 이게 패링 타이밍이 빠른데 스킬 보랴 피 보랴 이러다 보니까 패링 타임을 좀 놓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렇게 또 땡기죠. 아까 그 말 하고 나서. 그래서 땡기면 모였을 때 밖으로 바로 빠져야 된다. 안 그러면 가운데 있는 꽃에 당한다.
너무 많이 왔다. 몇 명 죽었다, 우리도.
또 가면은 또 원래 위치로 가겠죠. 이제 중앙으로 가면 이제 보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나요? 여기 안개 있는데 이게 아마 도전 차원진 때는 이 문이 안 열리고 요 직진해서 좀 돌아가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저기 지금 안개 같은 거 있잖아, 앞에. 방금 요 문에 들어오기 전에. 저기가 이제 나중에 그거 되는 거지. 도전 차원지라면 저쪽으로 가겠지. 여기 문 닫혀 있고.
자, 여기서는 특별한 거 없고 그냥 몬스터만 잡으면 됩니다. 자, 이제 보스로 가는 입구가 열렸죠. 이제 가운데 보스가 나옵니다.
<laughs> 그럴까? <laughs> 그리고 장궁이 또 그거 써주잖아. 표식 쓰고 하면은 저게 엄청
자, 패링 한번,
쿨이 빨리 돌잖아.
또 패링 한번. 자, 이제 바닥에 할 거예요. 가시돌출. 바닥에 생기죠. 자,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바닥에 깔아주면서, 힐을 깔아주면서 계속 안에 피를 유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패링. 구르기 한번. 요 구르기는 요 탱이 받아야 된댔죠. 그리고 구르기가 끝나면 임의의 한 명한테 이렇게 초록색 장판이 생기죠. 그럼 빼고 오면 되고, 그 다음에 또 계속 잡으면 됩니다. 여기 격수들은 이쪽, 요 탱만 요쪽 반대쪽에서 계속 어글 끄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구르기, 요때 이제 석화가 되거든요. 그러면 다 돌아와야 돼요. 그래서 같이 석화를 걸려줘야 되고, 이래서 요거 한 방에 풀려야 됩니다.
어?
자, 여기서 구르기 당했죠. 이게 구르기가 요쪽 사람들, 얘가 주시한 방향만 구르기가 걸리는데, 지금 여기서 딜하다가 이쪽으로 갈 때 구르기 딱 해서 죽었단 말이에요. 원래 자기한테는 요쪽에 있을 때는 패링 기호가 안 뜨고 회색이었을 거예요. 근데 일로 가면서 요쪽 구르기 타이밍에 맞아버린 거거든요. 그래서 딜러들은 탱하고 반대 방향에서 딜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구르기를 안 하고 전체 패링만 패링할 수가 있습니다. 요게 탱이 이쪽 방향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요 정면에서 180도 정도는 같이 되거든요. 아, 탱이 이쪽 방향에 있으니까 구르기가 우리한테도 와요. 보세요.
아까 탱이 여기 반대에 있을 때는 우리 구르기가 하얀색으로 돼서 우리한테 구르기가 안 왔단 말이야. 근데 요렇게 딱 걸려버리니까 구르기가 우리한테도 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준비 안 하고 있다 맞는단 말이죠.
지금
이러면 이제 초록색도 깔죠.
누구야? 가시 누구야? 나가야지.
이제 가시가 만약에 못 나갔다 그러면 같이 살짝 움직여서 여기 안 걸리게 움직여 주셔야 돼요.
움직여보라고.
이렇게 있으면 계속 두 개 다 맞아야 되니까 좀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리고 요번에도 지금 패링이 안 됐죠.
잠깐만, 우리 죽었다.
네, 자, 여기서 주의사항. 주시 받아가지고 여기 그 가시가 생기는데 그때 주시 받았던 사람이 죽잖아요. 그러면 요게 가시가 없어져요. 그러면은 다 죽는다고 봐야 돼요. 석화가 안 걸리기 때문에 무조건 다 죽는다.
될 것 같아. 자, 갑시다.
첫 번째 패링, 두 번째 패링, 가시 돌출, 그리고 패링, 다시 구르기, 그 다음에 가시의 속박 초록색, 그리고 구르기, 그 다음에 이제 또 패링 하겠죠. 패링,
이제 구르기.
이제 구르기, 이때 와야 돼요.
자, 이제 오세요.
그러면 석화 같이 걸리고 첫 번째 휘두를 때 풀리고 얘는 지가 그로기 상태가 되고, 그럼 여기서 극딜, 패링, 그리고 나서 다시 가시돌출, 그리고 구르기 하죠. 가시돌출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패링 구르기 하겠죠. 패링, 구르기, 그리고 초록색 장판 그럼 빠지고 다시 들어오죠. 그러면 구르기, 그 다음에 이제 패링 구르기 나오겠죠. 패링. 자, 이제 구르기 나옵니다.
구르기. 자, 이제 오세요.
구르기. 자, 여기서 철옹성을 쓰고 달려와 줘야 돼요. 근데 좀 늦었죠, 철옹성이. 자, 그리고 다시 하고 바닥에 이제 또 패링하고 나서 깔아줍니다.
철옹성을 쓰고 오시면 돼요. 이동하면서 그 데이면은 또 되니까.
자, 패링, 그리고 가시돌출, 구르기,
와서 안 써도 돼요.
패링. 자, 이제 구르기하고
패링하고 이제 가시돌출.
밑으로 이제 초록색 장판 50% 이하니까 두 명한테 생기죠. 그럼 다시 가고 구르기, 그리고 이제 패링 구르기 하겠죠. 패링. 자, 이제 구르기 합니다. 구르기. 자, 이제 오면 되죠. 얘 쓰고 오면은 딱 맞죠. 그러면 얘가 구르기 걸리죠.
우리 아까도 수호자 없을 때 깼잖아. <laughs> 그러니까 제가 석화된 거를 깨면 비가 스턴이 걸려. 자, 이제 구르기 하고 오세요.
자, 이렇게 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쉽죠. 탱이 구르기를 잘 하면서 어글만 잘 끌면 나머지 사람들은 구르기를 안 하고 깰 수가 있어요.
아, 이걸 짱난다.
역시 저는 꽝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까는 살기 이번엔
아무나 쉽게 깰 수 있도록 최대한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으니까 이걸 보시고 다른 분들도 꼭 깨셔가지고 좋은 아이템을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말 나왔다고?
감사합니다.
와, 씨, 좋겠다. 나는 왜 말이 안 나오노?